안녕하세요. 방배동 대명공인중개사사무소 공인중개사입니다. 방배그랑자이 아파트가 지난 6월 5일부터 6일까지 사전 점검을 마치고 7월 24일부터 9월 말까지 본격적인 입주가 시작되게 됩니다. 따라서 방배 그랑자이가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반포주공 1단지에서 1, 2, 4주구가 2120가구가 6월부터 11월까지 이주가 예정되어 있고요. 반포주공 1단지 3주구 1494구는 하반기에 이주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신반포 18차 182가구도 5월 7월, 신반포 21차 108가구 5월 7월, 방배 13구역 2900가구 3월 9월 이렇게 이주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방배그랑자이가 더욱 관심을 받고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전세 및 반전세 매물 시세 7월 3일 기준으로 소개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방배그랑자이 단지 내부 전경이고요. 폭포 모습이네요. 아주 시원스러운 물줄기를 보여주고 있고요. 정원 모습입니다. 정원 모습이고요. 어린이 놀이터 모습이 되겠습니다. 관리사무소고요. 아직 완전히 준공이 되지 않은 모습입니다. 자, 방배동 대명공인중개사 사무소는 그랑자이 정문 맞은편, 주출입구 맞은편 건널목을 건너면 바로 만나 보실 수 있고요. 30년 전통의 방배동 대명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22평형 54타입 22평형부터 시세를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54제곱미터 22평형은 단일 평형이고요. 평면도 모습인데요. 이 평면도 방 구조라든지 이런 것은 지난번 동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매물 시세, 의뢰가격 시세 위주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54는 106, 107, 108동에 3개의 동에 배치가 되어 있네요. 매물 의뢰 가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전월세 가격을 참조했고요. 54타입 22평형입니다. 13억부터 12억 5천, 6억에서 170, 12억, 12억, 5억에 180 이런 식으로 약 12억에서 13억 사이 전세로 환원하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매물 시세가 나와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자, 다음은 광고법 개정으로 규정 양식을 준수해야 하기 때문에 지금 나온 내용보다 좀 더 자세한 전월세 가격은 전화나 방문 상담을 해서 알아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인터넷 사이트 등을 참고하셔야 할 것을 생각이 됩니다. 그 광고법 규정 양식대로 하면은 층수라든지 주소라든지 좀 더 자세한 내용을 공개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에는 이 공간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가격만 짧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9는 AB 타입이고요. 23평형입니다. 자, 59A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59A는 105, 106, 107, 108동 4개 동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매물 의뢰 가격을 살펴보면 6억에 190, 전세 14억, 5억에 240, 5억에 270, 7억에 150, 5억에 190, 전세로 환원하면 14억에서 14억 5천, 15억 정도 내외가 될 것 같고요. 59A 타입인데요. 59B 타입 역시 비슷한 시세를 의뢰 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59B는 105동에만 배치가 되어 있네요. 의뢰 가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5억, 14억 5천, 7억에 150, 6억에 190 이런 식으로 약 15억, 14억 5천 전세로 환원하면 이런 식으로 의뢰 가격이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74AB 타입 29평형이죠. 29평형 74A 먼저 시세를 설명드리면 106, 107, 108동에 3개 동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의뢰 가격은 14억 5천, 8억에 180, 15억, 10억에 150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B타입인데요. 의뢰 가격은 비슷한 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74B는 106동에만 배치가 되어 있고요. 매물 의뢰 가격 형성된 시세는 15억에서 6억에 250 이런 식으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84ABC 33평형이죠. 84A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84A는 전체 8개 동에 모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의뢰 가격 살펴보면 10억에 170, 3억에 420, 12억에 120, 16억, 17억, 15억 이런 식으로 15억부터 17억 사이로 매물 의뢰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84B 타입이고요. 84B는 102, 103, 104, 105동에 4개 동에 배치가 되어 있는 것으로 나와 있네요. 의뢰 가격 보시겠습니다. 역시 똑같고요. 5억에 365억에 300, 10억에 200, 전세 16억, 15억에서 16억 이런 식으로 의뢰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84C 역시 마찬가지고요. 101동, 107동 두 개의 동에 배치가 되어 있네요. 전월세 매물 의뢰 가격 역시 15억에서 17억 사이인데요. 5억에 300, 16억에 500, 5천 이런 식으로 16억에 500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112 타입 43평형 보겠습니다. 단일 타입이고요. 56세대입니다. 56세대. 103동, 104동 매봉재산 옆으로 배치가 되어 있네요. 의뢰 가격 살펴보겠습니다. 의뢰 가격은 22억, 21억, 15억에 200, 10억에 250, 21억에서 22억 전세로 환원할 경우 이런 식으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122 타입입니다. 47평형 단일 타입이고요. 74세대입니다. 74세대고요. 101, 102, 104동 이렇게 매봉재산을 옆에 끼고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네요. 자, 의뢰 가격 보시겠습니다. 의뢰 가격은 10억에 350, 10억에 300, 10억에 330 이런 식으로 21억, 22억 사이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133, 51평형 총 18세대인데요. 단일 타입이고요. 총 118세대인데 101동의 전체 다 세대수가 배치가 되어 있네요. 자, 의뢰 가격 보시겠습니다. 의뢰 가격은 10억에 300, 7억에 450, 10억에 400, 15억에 200, 전세로 환원하면 21억, 22억, 23억 이런 식으로 의뢰 가격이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네요. 자, 다음은 마지막 펜트하우스고요. 펜트하우스는 4개 타입이 있는데요. 117 펜트 3세대고요. 101, 102, 103 이렇게 3개 동의 상층부, 최상층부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전세, 반전세 가격 문의는 전화나 방문 상담 환영합니다. 154 펜트 3세대고요. 102동, 103동 최상층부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세, 반전세 가격 문의 전화 및 방문 상담 환영합니다. 162 A타입 2세대고요. 101동, 102동 최상층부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세, 반전세 가격 문의 전화 및 방문 상담 환영합니다.
162B타입이고요. 1세대이네요. 한 세대고요. 103동 최상층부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전세, 반전세 가격 문의, 전화 및 방문 상담 환영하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ause everyone tells me, but I don't believe I'll be in love again. In love again, in love again.